차전자피의 효능 10가지. 차전자피는 식이섬유가 많은 음식으로 손꼽히는 식품이에요. 차전자피는 차전자의 껍질을 의미하는데요. 차전자는 다 자란 질경이 풀의 씨앗을 건조시킨 것이며 그 껍질에는 80%가 식이섬유로 되어 있다고 해요. 사람의 발에 밟혀도 다시 살아나서 질긴 목숨이라는 뜻의 이름을 가진 질경이는 그만큼 강한 생명력과 번식력을 가지고 있는 식물이랍니다. 그럼 식이섬유 풍부한 차전자피 효능 10가지 알려드릴게요. 차전자피의 효능 첫 번째, 변비 개선. 차전자피의 주요 효능은 변비 개선이에요. 차전자피는 80%가 식이섬유로 이루어져 있으며 특히 물이 잘 머금는 식이섬유가 많이 들어있기에 변이 팽창하게 되어서 대변을 쉽게 배출할 수 있게 도움을 줘요. 차전자피는 식물성이라 설사나 과민성 대장염에도 도움이 돼요. 장이 안 좋은 사람에게도 좋다고 합니다. 차전자피를 충분한 물과 함께 섭취한다면 변비 개선에 효과를 보실 거예요. 차전자피의 효능 두 번째, 다이어트. 차전자피는 식이섬유가 풍부하여 조금만 섭취해도 오랫동안 포만감을 유지시켜줘요. 차전자피를 섭취하면 수분을 흡수해서 약 40배로 양이 불어나 그만큼 포만감을 주는 건데요. 그래서 다이어트 할 때 섭취를 하면 만족스러운 포만감으로 식사량을 줄이는 데 효과적이라고 해요. 또한 장내 이물질 및 찌꺼기를 싹 모아 배출시켜주는 덕분에 단기간 체중 감소에도 효능이 있어요. 차전자피의 효능 세 번째, 눈 건강. 차전자피에 풍부하게 함유된 비타민 A, 항산화 물질이 안구의 세포의 산화를 막아주며 어두운 곳에서 시력을 유지해주는 로놉신을 생성하는데 큰 도움을 주어 야맹증에 효과적인 식물이에요. 그래서 비타민이 풍부한 차전자피를 꾸준히 섭취한다면 노화로 인한 시력 저하와 야맹증 등을 예방해주며 눈을 건강하게 유지하는 데 도움을 받을 수 있어요. 차전자피의 효능 네 번째, 당뇨 예방. 차전자피는 혈당이 올라가는 것을 막아줘요. 탄수화물을 많이 먹거나 당을 많이 섭취하면 혈당이 올라가는데요. 차전자피의 수용성 식이섬유가 포도당이 올라가는 것을 막아줘서 인슐린 분비를 줄여주고 혈당을 낮춰주는 역할을 해서 당뇨 예방에 많은 도움이 되는 식품이에요. 차전자피의 효능 다섯 번째, 심혈관 질환 예방.
차전자피에서 TT 비의 수용성 섬유질 섭취로
콜레스테롤 수치 관리에 도움을 주게 되고 비만 혹은 과체중 방지에 도움이 돼요. 차전자피의 풍부한 섬유질 성분이 심장 질환의 위험을 낮추는 효과와 심장 건강에 도움이 된답니다. 차전자피는 혈압을 내려주고 심장 건강에 도움을 주는 심장의 친구예요. 차전자피를 꾸준히 섭취한다면 혈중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춰주고 혈관 내 노폐물 제거를 통해 혈액순환 촉진에도 큰 도움이 될 거예요. 차전자피의 효능 여섯 번째, 항암 효과. 차전자피는 페놀과 플라보노이드 등 항산화제가 다량으로 함유되어 있어요. 항산화 성분은 세포의 노화작용에 관여하는 활성산소가 몸속에 쌓이는 것을 막아주는 역할을 한답니다. 그래서 건강한 세포를 유지하는 데 많은 도움이 돼요. 피부가 노화되는 것을 막고 피부에 생기는 기미와 주근깨 등을 예방하는 효능도 있어요.
그리고 발암물질이 생성되는 것을 80% 이상 억제시켜주는 효과가 있어 암세포의 발생과 증식을 억제하는 항암 효과를 가지고 있답니다. 차전자피의 효능 일곱 번째, 피부 건강. 차전자피의 뛰어난 염증 제거 효과로 피부 내 진균을 억제하는 데도 도움을 주어 피부염과 같은 염증으로 인해 발생하는 여러 피부 질환을 예방하는 데도 도움이 된다고 해요. 또한 항산화 성분을 포함한 차전자피는 피부를 자외선으로부터 보호하여 주며 노화를 방지해준답니다. 차전자피의 효능 여덟 번째, 기관지 질환 예방. 차전자피에 풍부하게 들어있는 프라타긴 성분이 기관지 내 점막을 보호하는 작용을 비롯해 점액의 분비를 도와 기관지 건강 증진에 뛰어난 효과가 있다고 해요. 또한 잦은 기침을 멎게 하는 것뿐만 아니라 가래를 없애주는 데도 효과적이라고 해요. 차전자피의 효능 아홉 번째, 정력 강화. 차전자피는 생명력이 질기고 씨가 아주 많이 맺혀 번식 능력이 뛰어난 식물이에요. 민간에서는 차전자가 정력에 좋아 정자를 많이 생산할 수 있어 자식을 많이 낳을 수 있어 남자들도 많이 먹었다고 전해지고 있습니다. 차전자피의 효능 10번째, 간 건강. 동의보감에도 차전자피는 간을 튼튼하게 한다는 기록이 남아있는 만큼 평소 차전자피를 꾸준히 섭취한다면 간세포 활성화 및 간에 쌓여있는 각종 독소와 유해물질을 없애줌으로써 간 건강 증진에도 이로운 효능이 있어요.